케이비 기업여신 프로세스. 직원 여러분은 어떻게 느끼고 계신가요? 방대한 서류, 복잡한 심사 시스템, 반복적인 내외부 커뮤니케이션까지 많이 힘들고 지치진 않으셨나요? 그래서 케이비 기업여신 프로세스가 확 달라집니다. 디지털, 기업여신 프로세스 전반의 디지털 혁신을 통한 인터랙션, 고객, 영업점, 본부 직원 간 스마트한 상호작용. 어떻게 바뀔지 궁금하시다고요? 함께 보시죠. 액션! 디지털 혁신 하나. 영업점과 영업시간이라는 물리적 조건에 제약을 받던 고객 커뮤니케이션이 액션! 스마트 기업 대출 시스템을 통해 고객 거래 전 영역으로 확대되었습니다. 당행 미거래 고객도 휴대폰 본인 인증, 타행 인증서를 통해 여신 상담이 가능하며 신청한 대출 진행 내용을 실시간으로 확인 가능합니다. 개인 사업자 고객의 경우 영업점 방문 없이도 대출 실행이 가능하며 우량한 법인 고객은 영업점으로 연계됩니다. 디지털 혁신 둘. 복잡하고 어려웠던 기업 심사 시스템이 액션! 워크플로우 거래 중심으로 통합 재구성됩니다. 소호 심사 시스템과 기업 심사 시스템을 하나로 통합하여 고객 구분에 관계없이 동일하게 업무를 처리할 수 있게 되었고, 실제 워크플로우에 맞추어 거래 화면을 재구성하여 초심자도 쉽게 따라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여신 의사결정에 필요한 금리, 한도, 전결 판정 및 자동심사 과정을 시스템으로 자동화 통합하였습니다. 디지털 혁신 셋. 담당자 확인 및 본부 협의에만 수일이 소요되고 시행문을 통해 이루어지던 본부 승인 프로세스를 액션! 마이스타 단말 거래로 시스템화하고 고객 및 신청서 번호 기준으로 통합 관리합니다. 이제 본부 협의 프로세스도 원스톱으로 진행 및 조회 가능합니다. 디지털 혁신 넷. 종이 기반의 각종 조회, 출력 장표, 대외 서류, 부동산 등기부 등을 수기로 스캔하고 처리해야 했던 심사, 신용평가, 담보평가 과정이 액션! 서류 관리 플랫폼과 비대면 채널 간 연계를 통해 보다 간편해졌습니다. 고객은 영업점 방문 없이도 유알엘을 통해 심사 서류를 제출할 수 있고, 직원은 고객이 제출한 서류들을 고객별 라이브러리에 보관하여 편리한 관리가 가능할 뿐만 아니라 비대면 전자약정을 통해 약정서를 징구하고 이미지를 기반으로 전자결재를 진행할 수 있습니다. 디지털 혁신 다섯. 공적장부 열람 및 입력정보 수기 입력으로 많은 에너지가 소모되고 물건별 담보평가 방법이 달라 애먹었던 담보평가 시스템이 액션! 공적장부 데이터를 기반으로 자동화되었습니다.
공적 장부를 열람하면 물건 구분, 물건별 세부 항목, 평가 의뢰 방법 등이 자동 산출, 반영되어 담보평가의 일관성과 정확성을 제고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디지털 혁신 여섯. 상담, 평가 결과, 약정, 서류 등 두 손 가득 챙길 것이 많던 outbound 영업이 액션! 태블릿 에이스 시스템 개선으로 가볍게 바뀌었습니다. 여신 상담 필요 정보 조회, 금리 전결 시뮬레이션 등 outbound 영업 시 실질적으로 도움이 되는 기능들을 중심으로 outbound 고객 상담 영업 기능을 강화하였고, seamless한 마이스타 단말 연계를 통해 outbound 영업 과정에서 상담한 내용들을 바로 심사에 활용하고 본부와 협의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이제 고객에게 자사받을 땐 태블릿 하나만으로 충분합니다. 케이비 기업여신 프로세스의 디지털 혁신, 잘 보셨나요? 이제 개선된 프로세스로 보다 스마트한 업무를 경험해보세요. 디지털한 변화들로 더욱 인터랙티브하게. 케이비 기업여신.